네, 안녕하십니까. 2024년 8월 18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마가복음, 네, 교과 공부 마가복음 제8과 제자들을 가르치심.
아니 어린
네,
주변 사람들은 여자가 자기를
연구범위는 마가복음 10장입니다.
다른 시선을
창세기 1장 27절, 창세기 2장 24절, 갈라디아 4장 1절 2절, 로마서 6장 1절로 11절, 이사야 11장 1절로 16절입니다.
키우는 것이 기억
기역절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10장 45절입니다. 이번 주에 이 마가복음 10장을 다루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준비하면서 제자들을 특별히 가르치신 부분을 마무리할 것인데요. 이 장은 절반 정도는 제자들과의 직접적인 이야기로, 나머지는 예수님과 대화하는 다른 사람들의 관점을 통해 제자도에 관한 중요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와서 이혼 문제를 놓고 예수님과 논쟁 벌이는데요. 부모들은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며 자녀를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한 부자는 영생을 구하고 소경은 보게 해주시기를 원하고요. 마가복음 10장은 특히 결혼, 자녀, 재물에 대한 태도, 그분을 따르는 보상과 대가 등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문제들을 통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얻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맹인의 치유, 마가복음 10장 46절 52절은 이 부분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 10장 52절까지의 마지막을 구분하는 경계점이며 예수님을 따를 때 치르는 대가와 보상을 아름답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 교훈들은 2000년 전의 제자들이나 오늘날의 제자들 같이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이 제자도에 따르는 도전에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줍니다. 네, 여기 학습 목표 깨닫기에 사람은 영광을 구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더 좋은 은혜와 참된 소망을, 네, 참된 소망을 보여주시죠. 느끼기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를 때 주님은 새로운 안목과, 네, 이거 빛이 비추면 좀 더 귀한 영광을 주십니다. 행하기에는 세상에 겪는 어려움 속에서도, 네, 맞죠? 잠깐만 이거를 해서, 빛이 조금 나도록 하면 어떨까 싶은데요. 그러면 좀 괜찮나요? 네, 여기가 좋네요. 그리고 안으로는 서로 인사 나누고 손님 환영하고 출석 공고 확인하고 헌금하고 또 결석자 구두자 확인하고 방문 계획 세우고, 위로는 안교 소그룹이 첫째, 당신의 인생 전환점에 어떤 일이 있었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모세를 통해서 이혼 규정을 주셨을까요? 신명기 24장 1절로 4절. 예수님은 왜 아이들이 오는 것을 막는 제자들을 엄하게 꾸짖으셨습니까? 마가복음 10장 14절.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상급이 있을 것이라고 하셨습니까? 마가복음 10장 30절. 영광의 자리를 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을 가르쳐 주셨습니까? 마가복음 10장 37절. 마가복음의 맹인의 이야기는 제자도란 <coughs> 어떤 것임을 가르쳐주고 주셨습니까? 어떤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마가복음 8장 22절, 10장 46절. 때로 예수께서 권위적인 것처럼 보이는 방법으로 명령하고 가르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론으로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을 자기 뜻대로 사용합니다. 우리는 영광을 바라지만 예수님은 그 고난을 통해 주님의 예비한 영광에 참여하도록 가르치십니다. 바디매오의 경험은 그분을 따를 때 치르는 대가와 보상을 아름답게 그리고 있습니다. 제자도는 새로운 안목으로 세상을 보고 그분을 따르는 것이며 따르기 위해 무엇을 버렸는지, 그분을 따르고 무엇을 버렸든지 그와 비교할 수 없는 상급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는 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천국을 바라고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받는 믿음이. 안교 소그룹이 지역사회 복음을 전하고 봉사할 내가 실천한 모두 전교인 참여 그런 것을 적고 나누고 각자 접촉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내용을 나누고, 네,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네, 이번 주 그 다마리스라는 저랑 함께 교회에서 일하는 그분의 아들이 지금 장에 문제가 있어서 수술을 한다고 하니까 함께 기도해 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후에 실천할 TMI 활동 계획을 구체적으로 안내하고 기도하고요. 네, 그래서 일요일 오늘 첫째 날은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절로 12절과 창세기 1장 27절, 2장 24절을 읽어보면 이혼에 관한 바리새인들의 질문에는 어떤 함정이 숨겨져 있으며 이에 대답하시면서 예수께서는 어떤 교훈을 주셨는가? 바리새인들이 남자가 아내와 이혼하는 것이 옳은지 예수님께 묻는데요. 그들은 이혼을 합법적인 것으로 여기고 다만 이혼의 사유가 무엇인지가 문제였는데요. 샴마이 학파는 자녀가 없거나 경제적 태만, 정서적 방임 또는 결혼생활의 불성실 등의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이혼할 수 있다는 입장이었는데요. 힐렐 학파는 훨씬 유연하여 거의 모든 이유의 이혼을 허용했고요. 다만 성급하거나 충동적인 결정을 숙고할 시간을 마련한다는 맥락에서 이혼을 승인하는 절차가 더 복잡하고 오래 걸립니다. 따라서 그들이 예수께 이혼이 허용되는지를 묻는 포괄적 질문은 다소 이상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 질문의 이면에는 지금 예수께서 계시는 요단강 동편 지역의 통치자가 헤롯 안티파스의 결혼 문제와 관련하여 예수를 곤경에 빠뜨리려는 음모가 숨어 있는데요. 안티파스는 아내와 이혼하고 이복 형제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했고요. 헤롯이 침례 요한을 참수한 것도 그 불법적인 관계에 대한 책망 때문이었죠. 마태복음 14장 1절로 12절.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모세가 이 문제에 대해 무엇이라 명령했는지 물으심으로 그들의 질문에 답하시고 바리새인들이 답변으로 인용한 구절은 신명기 24장 1절로 4절 이혼 후 재혼하는 특별한 경우를 설명합니다. 이미 모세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도 이혼하는 일이 있었으며 신명기 24장에 설명된 규정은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었고 이것이 예수님 시대에는 힐렐 학파에 의해 거의 모든 이유로 이혼을 쉽게 할 수 있는 근거로 사용되었죠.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 기록된 법이 도리어 손쉽게 배척하는 근거로 사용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신명기 24장의 규정을 논하는 대신 창세기 1장, 2장에 나타난 결혼에 대해 하나님의 원래의 이상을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태초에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 창세기 1장 27절 두 개인을 만드셨다 하시고 이 진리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는 창세기 2장 24절과 결합시킵니다. 이 연합의 개념은 예수님이 결혼의 연합을 확언하는 근거가 되고요. 하나님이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어서는 안 됩니다. 예, 여기에 묵상을 할 거는 이혼에 관해 주신 권면은 여전히 중요한 원칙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결혼관계를 보호하시려고 하신 뜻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적용을 하자면 우리의 결혼 생활을 강화하기 위해 교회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미 결혼관계가 깨어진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가 있을까요?
네, 영감적인 교훈에는 합법적인 이혼은 없습니다. 후에 바리새인들이 이혼의 합법성에 대해서 질문하였을 때 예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창조시에 제정된 결혼 제도를 가리키셨습니다. 이 경건한 부부의 손을 결혼으로 연결시키셨을 때 그는 종말 시기까지 아담의 모든 자녀를 위한 결혼법을 선언하신 거죠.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좋다고 선하신 바로 그 법은 인류를 위한 가장 고상한 축복과 발전의 법이었던 것입니다. 네, 교훈으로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 모세를 통해 주신 법이 예수님 때에는 그 반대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 제정하시고 맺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예, 첫 대체로 하나님, 예, 때때로 주님의 선한 뜻을 따르지 못한 부족함과 연약함을 불쌍히 보시고 관계에 생긴 상처가 있거든 싸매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우리 자기 유익을 위해 제도나 사람 심지어 계명까지 이용하는 완악한 잘못에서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네, 마가복음 10장 1절부터 12절까지를 읽어야 되는데 각자 읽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절로 12절에 방금 결혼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야기 나눴습니다. 모두 오늘은 포근하게 주무시고 내일 또 하루를 위해서 오늘 밤 모두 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